해서 그랬다니까. 방패를 들고 날 지켜줬어. 이렇게. 그 뒤에 낙원을 떠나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던지.
이야기가 가급적 길지 않았으면 하는데.
아무렴 저희 미스틱 플라워 쿠키님께선 여기까지 먼 걸음 하셨으니까요. 충분히 쉬셔야 한다고요.
파블로바맛 쿠키? 강아지와 놀아주고 있으렴.
강아지가 아니라 구르메테맛 쿠키입니다요.
<laughs> 네, 이리 오세요, 구름의 테마 쿠키.
강아지가 아니라니까요.
<laughs> 이제야 조용해졌네. 그러니까 저번에.
아까부터 시끄럽군. 반쪽, 반쪽. 그따위 타령은 이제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?
내가 무슨 말을 얼마나 하든 신경 쓰지 말아줄래? 너야말로 다시 새 사냥 할 날만 기다리고 있는 주제에.
<laughs> 역시입니다요.
뭐가 그렇게 재미있으신가요?
역시 저희 미스틱 플라워 쿠키님께서 가장 멋지신 것 같아 뿌듯해하고 있었습니다.
멋지다는 것은 가장 강하다는 뜻이 아닌가? 그야말로 버닝 스파이스 쿠키님께 잘 어울리는 말이로군.
저희 미스틱 플라워 쿠키님께서는 강할 뿐만 아니라 다정하고 우아하신 모습까지 갖추셨습니다요.
버닝 스파이스 쿠키님께서도
다들 잘 지내고 있었나 봐. 나의 오래된 벗들이요.
<laughs> 섀도우 밀크 쿠키님께서 오셨어요.
성대한 막이 올랐으니 모두 열렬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더 시끄러운 녀석이 등장했군.